아파 보니까 남한테 뒤떨어지니까 너무 서럽더라고요.
제가 통증으로 울어본 적이 없는데 눈물이 나올 정도로 통증이 너무너무 심한 거예요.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극심한 통증. 어깨에 어떤 문제가 생긴 걸까요? 어깨 관절에는 4개의 힘줄, 회전근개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팔을 들어 올리는 등 어깨를 움직이는 동력이 되죠.
어깨는 무릎과 달리 뼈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뼈가 떨어지지 않게 잡고 있는 게 인대와 힘줄이죠. 하나의 힘줄은 하나의 역할만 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 힘줄이 떨어지거나 없어져 버리면 그 기능이 몸에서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20살 때 어깨 힘줄로 100세까지 살 수는 없습니다. 나이 들면 누구나 다 떨어질 수 있는데 우리가 아프지 않고 마음대로 어깨를 사용할 때는 어깨가 달려있는지 의식도 못하고 지내게 됩니다. 정작 어깨가 아프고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당연했던 것들이 어느 날부턴가 고마운 일들이 되기 마련입니다.
중년에 접어들며 더 자주 많이 발생하는 어깨 통증. 대부분 오십견을 의심하지만 그 외에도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요. 삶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닳고 마모된 어깨. 행복한 인생 2막을 위해서 어깨에 주목할 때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백창희 원장과 함께 다양한 어깨 질환과 그 치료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어깨는 만성적으로 쑤시고 아파도 피곤해서 그러려니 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박동근 씨도 어깨가 아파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지경이 돼서야 병원을 찾았습니다.
아픈 건 한 1년 되고요. 심한 것은 한 달 돼요. 잘 때도 잠도 안 오고 어깨에서부터 손가락까지 바늘로 쑤신 것 같이 잘랐으면, 오죽하면 잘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나.
극심한 고통의 원인은 회전근개 파열이었습니다. 회전근개는 어깨를 둘러싸고 있는 4개의 힘줄인데요. 그중 하나가 파열되면서 팔을 안쪽으로 돌리는 힘이 약해진 겁니다.
팔 한번 만세 한번 올려보세요. 쭉 올려봐요. 이렇게 올라가고, 자, 사용하시다 어느 순간에 힘줄이 떨어졌겠죠. 1년 정도부터 아팠다고 그러는데 사실 힘줄이 떨어져서도 통증을 많이 못 느끼니까 이 상태는 훨씬 더 한 10년 전쯤부터 이렇게 진행되었을 건데 본인이 느끼기만 1년 전부터 불편했고 한 달 전부터 심해졌다고 하는데 이건 뭐 한 달 됐겠어요? 몇 년, 한 10년 가까이 됐을 겁니다.
어깨와 근육을 연결하는 힘줄 중 하나인 견갑하근이 파열됐습니다. 어깨 문제를 방치하는 사이 근육이 지방으로 변해버렸죠.
배 한번 눌러보세요. 자, 이거 안 눌러지죠?
못 눌러요. 예, 예.
밖에서 이렇게 뻗어서 하는 일들은 되는데
요런 건 잡아 당기는 건 되는데.
가까이 와서 이게 안 되죠?
예, 예, 예.
때를 밀어보세요. 이쪽에.
아유, 이거가 막 온몸이 아파버려.
정상인 왼쪽 팔과 비교해 오른쪽 팔이 잘 올라가지 않습니다. 또 뒷짐지는 동작이 잘 안 되고 통증이 심하죠.
말라 죽어버려요.
만약 회전근개가 파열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다면 힘줄을 이어붙이는 힘줄 봉합술을 시행하면 되는데요.
아기를 안다가 아기를 떨어뜨릴 뻔 알았다.
박동근 씨는 이미 일반적인 수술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이쪽은 힘이 들어가는데 힘이 안 들어가니까 아기가 떨어뜨릴 뻔 알았다. 그런 얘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까맣게 있어야 정상적인 근육인데 보시면 이거 하얗게 이미 다 말라 죽었습니다. 하얀 부분은 지방입니다. 근데 여기는 거의 다 지방으로 다 바뀌어버려서 근육이 이제 쓸 수가 없죠. 역할을 다 잃어버렸어요. 근데 만약에 이런 환자분을 힘줄이 떨어졌다고 봉합으로 들어가게 되면 봉합도 되지도 않거니와 그게 살아남지도 못해서 이분은 두 번째 수술을 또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자기 관절을 보호하면서 없어져 버린 힘줄 대신에 팔에서 어깨로 근육만 빌려다가 연결을 시켜서 대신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힘줄 이전술입니다. 이런 분들한테는 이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어깨 힘줄 이전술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관절 내시경을 통해 어깨 상태를 확인하는데요. MRI 검사 결과처럼 힘줄이 다 끊어지고 너덜너덜해진 상태입니다. 염증을 제거하고 다 떨어진 힘줄을 다듬어줍니다. 그리고 제 기능을 못하는 힘줄 대신 광배근과 대원근의 힘줄을 끌어와 어깨의 움직임을 회복시킵니다. 뼈를 움직이는 엔진은 결국 근육인데요. 쓸 수 없는 근육 대신 새로운 근육을 어깨에 이전해 잃었던 기능도 회복할 겁니다.
색깔이 새로 옮겨온 힘줄이에요. 그 MRI 소견대로 예상했던 대로 역시 관절 내시경으로 먼저 확인을 했더니 힘줄이 봉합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예정했던 대로 팔에서 두 개의 힘줄을 떼서 어깨 쪽으로 옮기는 수술이 무사히 잘 끝났습니다. 수술은 매일 똑같은 사람들하고 팀워크가 돼 있어서 아주 에러 없이 예정된 순서대로 차근차근 진행이 잘 됐고 다른 때보다 한 2분이 더 걸렸던 것 같습니다. 나무를 아래에서 뽑아서 위로 옮겨 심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 나무가 제자리를 잡고 잘 살아남을 때까지 보조기를 6주 동안 잘 고정한 상태에서 좀 안정을 좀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파열돼 변성된 근육을 대신해 아직 건강한 근육과 연결된 회전근개를 이전해 어깨 기능을 회복시켰습니다.
사실 다른 어깨 수술은 10분이나 20분 만에 끝나는 반면에 어깨 힘줄 이전술은 시간도 몇 배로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 또 새로운 어깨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수술할 때 저를 도와주는 직원들이 몇 배가 더 필요합니다. 저는 또 녹초가 되기도 하고요. 하지만 수술하는 그 순간만은 내가 힘든 건 눈에 안 보이고 어쨌든 이걸 해결해야 되겠다는 그 마음뿐입니다.
잠들지 못할 정도로 어깨가 아파 병원을 찾았다는 윤덕권 씨. 대부분 어깨에 통증이 생기면 오십견을 의심하는데요. 사실 그 외에도 통증을 부르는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검사 결과 어깨에 복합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많이 불편했었지. 많이 불편했었고 왼쪽 어깨는 그나마 좀 나으니까 이제 오른쪽은 이제 이 부축을 이제 해가면서 이렇게 아예 여기 안 올라가잖아요. 우리하고 재리고 손이 막 재리. 그러니까 한의원에 가서 재리면은 이제 뭐 침도 한 일주일씩 맞고 또 사람이 그렇잖아요. 아, 주사를 침을 맞아서 이거 안 낫겠나 싶어서 또 일로 또 했고, 그래갖고 온 게 여기까지 온 거라 그냥.
검사 결과 회전근개가 파열된 채로 오랜 시간이 지나 근육이 지방으로 변성된 상태입니다. 관절염도 함께 있었죠.
팔이 안 올라가는 원인이 목에서 신경이 어깨로 잘 오지 않아서도 그럴 수 있고, 지금 보다시피 어깨 날개뼈 속의 근육이 텅텅 비었어요. 그러니까 이 날개뼈 속 근육은 결국은 팔뼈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예 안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인공관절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회전근개 파열과 관절염 문제로 어깨 치료의 마지막 수단인 어깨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한데요. 그렇다면 이 수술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마모되고 손상된 관절을 제거하고 인공관절을 삽입합니다. 그리고 회전근개를 덧붙여 인공관절의 가동 범위를 늘려줍니다.
원래 지금 인공관절은 말씀드린 것처럼 어깨 속에 베어링을 넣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이게 인공관절은 동력이 없잖아요. 아주 예민한 동작들이 안 되거든요. 특히 팔을 안으로 돌린다든가 뒤로 이렇게 돌린다든가 이런 동작들이 잘 안 돼요. 현재 그 인공관절의 한계거든요. 그래서 그 한계를 어떻게 보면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늘 하는 힘줄 이전술을 인공관절하고 콜라보레이션 해주는 거예요. 같이 두 개를 결합해서 인공관절이 들어갔지만 안으로 돌린다든가 뒤로 돌린다든가 이런 기능들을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두 가지 수술을 합쳐서 해주는 거죠.
팔을 제대로 들어 올리지 못해 생긴 다양한 일상의 제약은 삶의 질을 현저히 낮췄는데요. 어깨 건강을 찾고 다시 삶의 활력을 찾고 싶습니다.
몸이 좀 나으면은 또 옛날 그 뭐처럼 이렇게 또 해야지요, 뭐. 예. 직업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이제 좀 적게 해야지. 생각을 항상, 아, 나는 뭐 인공을 였으니까 조금 이제 뭐 한 50%나 한 70% 줄여가지고 뭐 30%를 한다든지 한 50%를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해야 할 생각이에요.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어깨 인공관절을 삽입하고 회전근개를 이전하는 수술을 함께 시행할 건데요. 수술 전 예상한 대로 어깨의 연골이 심하게 닳고 관절이 마모돼 변형이 심했습니다. 무거운 삶의 짐을 지며 닳아버린 어깨를 대신해 새로운 어깨가 되어줄 인공관절입니다. 변형된 뼈를 제거하고 인공관절을 삽입합니다. 그리고 어색한 인공관절의 움직임을 보완하기 위해 힘줄을 어깨뼈로 이전하면 수술은 끝이 납니다.
아, 힘들었어요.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다르게 뼈가 더 쩔어가지고 정상적인 모양이 아니라 좀 비정상적인 모양이어서 다듬어서 정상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정확한 자리에다 인공관절을 꽂아주고 얘기한 대로 가슴 근육을 떼서 어깨 쪽으로 옮겨진 수술까지 무사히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회전근개가 완전히 파열돼 제 기능을 못하던 어깨에 인공관절이 잘 삽입됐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어깨 인공관절 수술의 환자분들이 용변 보고 뒤처리하기도 힘들다, 앞으로 도마질할 때 힘이 안 들어간다, 뭐 밥이 안 떠진다, 뭐 이런 불편들을 호소하는데, 이렇게 자그마한 불편들을 크게 귀담아 들었던 것이 세상에 새로운 치료법을 내놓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내회전 기능이 안 좋았던 환자들한테 어깨 힘줄 이전술을 인공관절 후에 거기다 덧붙여버리면 어쩔까 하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게 됐습니다. 이러한 치료 방법은 유명한 SCI 국제학술지에서 자신들이 놓치고 있던 부분들을 예리하게 캐치해서 해결책을 제시했다고 박수갈채를 문한다는 극찬을 받기도 했고, 3월 달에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미국 정형외과 학회에서 수상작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어깨 통증으로 찾은 병원에서 회전근개 파열 진단을 받았던 백상필 씨. 결국 회전근개 봉합술을 받았는데요. 문제는 수술 후에도 어깨 통증이 사라지지 않고 팔을 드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그때는 헬스 같은 걸 좀 하다 보니까 조금 어깨가 왼쪽이 아파갖고 뼈주사를 맞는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수술해가지고 여기 올 때는 이렇게 쳐들려면은 여기가 툭 붉어져갖고 안 올라갔어요. 그래갖고 여기를 눌러주면 올라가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타 병원에서 수술까지 진행했지만 어깨 문제는 오히려 더 악화됐는데요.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백상필 씨가 받은 회전근개 봉합술은 파열된 회전근개와 어깨뼈를 붙여주는 수술인데요. 문제 부위가 약해져 봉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죠. 봉합 부위가 재파열되면서 팔을 제대로 올릴 수 없게 됐습니다. 특히 어깨뼈가 튀어나와 다른 뼈와 부딪히며 통증이 극심했죠.
심한 헬스 운동을 10년 이상 과격하게 하시면서 힘줄이 많이 상했던 것 같아요. 그 단계에서 힘줄 봉합이 안 될 수 있으면 힘줄 이전술로 간다든가 그랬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 그냥 억지로 약한 힘줄을 봉합을 했던 것 같아요. 봉합을 하니까 그 힘줄이 오래 안 가고 다시 다 떨어져 버린 거죠.
어깨 힘줄이 약해진 상태였습니다. 나이를 고려해 인공관절 수술은 피하려고 했지만 어깨 상태가 예상보다 더 나빴습니다.
어찌됐든 힘줄 이전술로 고쳐드리려고 수술을 들어갔거든요. 내시경을 딱 봤는데 벌써 이미 연골이 많이 닳아져 있었습니다. 힘줄이 없는 상태에서 막 쓰다 보니까 관절 속에서 뼈가 우당탕탕 움직이면서 계속 닳아지고 있었던 거예요. 연골이 닳아진 상태에서는 어떤 다른 치료를 하더라도 효과가 없거든요. 그 연골을 대신할 수 있는 인공관절로 갈 수뿐이 없습니다.
결국 어깨에 인공관절을 삽입했습니다. 젊은 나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깨를 사용할 일이 많아 힘줄 이전술도 함께 시행했죠.
나이 50대 후반에 인공관절로 가는 것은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 인공관절만 꽂아두면 통증은 물론 없어지지만 이 잔잔한 세세한 움직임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기능을 좋게 해줄 목적으로 인공관절에다가 자기 힘줄을 떼서 옮겨주는 이전술을 같이 해줬습니다. 이렇게 이전술, 인공관절에다가 이전술까지 같이 해주는 것은 더 기능을 좋아지게 할 목적으로 세심하게 좀 더 노력을 하게 된 거죠.
재수술을 시행한 지 6개월이 지났습니다. 과거에 수술 실패 경험이 있어 더 긴장하며 재수술을 결심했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수술이 잘 끝나고 팔을 자유롭게 들 수 있게 됐습니다. 최근에는 재활운동도 실천하고 있죠.
뭐 이렇게까지 좋아질지도 몰랐는데 처음에 두 번째 올 때는 진짜 긴장을 많이 했어요. 1차 잘못돼가지고 팔이 막 놀고 껄떡껄떡하고 한 상태에서 지금은 이제 많이 좋아졌죠. 처음에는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지금 다 올라오고 뒤로 제키주고 옆으로도 되고 편한 상태예요. 이제 시간이 지나면 더 좋아지겠죠.
목수인 최종배 씨는 평소 어깨에 무리가 가는 동작을 많이 했는데요. 회전근개가 파열돼 봉합수술을 받았지만 재파열의 고통을 겪었습니다. 움직임에도 많은 제약이 생겼죠.
이제 전혀 팔이 올라가지도 않고 힘도 없고 현장에서 작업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작업을 못 할 정도로 몹시 몸이 안 좋았습니다. 예.
무거운 물건을 들 수 없는 건 물론이고 망치질에 톱질 같은 기본적인 동작이 안 되다 보니 생업인 목수 일을 못하게 됐는데요. 일뿐만이 아니라 일상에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이제 우리가 큰 일을 봤을 때 뒤에 손이 전혀 닿지도 않고, 그리고 또 머리 감는다든지 목욕한다든지 이랬을 때는 한 손을 전혀 사용을 못했습니다. 예.
팔을 들어 올리려고 해도 오른쪽 팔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어깨를 움직이려고 할 때마다 통증이 극심했죠.
원래 목수 일을 하던 분인데 목수 일을 평생 동안 해왔으니까 팔을 엄청나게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서 어깨 힘줄이 혹사당해서 힘줄이 많이 떨어졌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약한 힘줄을 저한테 오시기 전에 다른 병원에서 봉합술을 했단 말이에요. 힘줄이 약하니까 그게 오래 못 견디고 다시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힘줄이 떨어지면서 근육도 많이 약해지고 군데군데 지방으로 변성된 상태입니다. 재파열된 부위에 염증도 심했는데요.
올려보세요.
다양한 치료 방법을 준비하고 수술에 들어가 환자에게 맞는 수술을 시행하기로 했는데요.
근육이 힘든 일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지금 이 힘줄 이전술
다행히 어깨 연골과 뼈 자체에는 문제가 없어서 인공관절을 삽입할 단계는 아니었습니다.
뭘 한번
어깨 힘줄 이전술로 자신의 어깨를 조금 더 오래 사용할 수 있게 됐는데요. 관절 운동을 회복하고 관절염으로 진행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재파열로 재봉합이 불가능했던 어깨에 회전근개 중 하나인 광배근을 이전해 기능을 회복했습니다. 수술 후 1년 7개월이 지났습니다. 어깨 통증이 사라지고 팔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됐는데요. 통증으로 멈춰야 했던 목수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삼아 앞으로 몸 관리를 해가면서 목수를 조금 더 하다가 아마 퇴직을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환자분들에게 어떤 힘줄 이전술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는지는 그 의사의 오랜 경험과 기술에서 차이가 나기 마련이지만 또 환자의 현재 상태에 따라서 결과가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앞에 있는 근육이 없어져 버린 경우에는 광배근 이전술이라고 하는 힘줄 이전술을 이용하기도 하고, 등 쪽에 있는 근육이 없어져 버렸을 때는 하부 승모근 이전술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1년 전부터 어깨가 아팠다는 박소영 씨. 타병원에서 주사도 맞으면서 관리했지만 증상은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통증과 함께 팔 힘도 약해졌죠.
자고 일어났는데 엄청 통증이 심한 거예요. 그래서 늘 어깨가 좀 안 좋긴 했어서 아, 이게 좀 과로해서 그랬나 보다라고 생각했죠.
어느 순간 가만히 있어도 어깨가 아파오기 시작했습니다. 팔을 들어 올리려고 해도 심한 통증과 함께 올라가지 않았는데요. 바지를 올리는 간단한 동작조차 힘들었습니다.
뭐 식사도 못하지만 뭐 기본적인 뭐 그 양치랄지 세수 이거 전혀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팔이 떨어져 나가는 통증이기 때문에 진통제를 먹어야지 그나마 조금 잊을 수 있는, 네, 그 정도였습니다.
어깨 속에 돌 같은 게 보였는데요. 석회성 건염입니다. 석회가 크게 쌓이면서 그 자체로 통증이 발생했죠.
처음 오실 때는 다른 분들처럼 막 그냥 어깨가 아파요, 뭐 굳어졌어요, 이게 아니라 아예 마비된 것처럼 너무 통증이 심해서 꼼짝을 못하고 이렇게 움켜쥐고 어쩔 줄을 몰라 하면서 오셨던 상태입니다. 검사를 해보니까 어깨에 이렇게 크게 석회가 있었어요. 통증이 참을 수 없을 정도로 극심한 통증이라 이것을 빠른 순간에 해결을 꼭 했어야 했습니다.
석회 제거술을 시행합니다. 회전근개에 쌓인 석회성 병변과 주변 염증을 제거했습니다. 문제가 됐던 석회 덩어리가 사라지고 어깨 주변이 깔끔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4주에 한 번, 6주에 한 번, 두 번은 꼭 오시라고 얘기한 이유가 석회는 없어졌지만 어깨 속에 염증으로 굳어진 증세는 남아있으니까 그걸 풀어주려고 내가 오시라고 그런 거예요.
수술 후 4주가 지났습니다. 어깨를 움직일 때마다 걸리던 석회 덩어리가 사라지니 통증도 사라졌습니다.
수술이냐 비수술이냐를 따지지 말고 어떤 방법이 가장 빨리 낫고 재발을 덜하고 환자 삶을 질을 위해서 더 나을 건지 기준을 가지고 치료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저걸 빨리 빼내야 해방이 될 수 있으니까 석회를 제거하면서 어깨 속에 있는 염증도 싹 제거를 하니까 지금 딱 4주 6주째가 됐는데 지금은 뭐 아픈 데 없이 아주 밝고 행복해 하시잖아요.
빠른 회복과 어깨 질환의 재발을 막기 위해 운동 치료를 시행합니다. 수술 병변이 다 나을 때까지는 가벼운 스트레칭이 도움이 되는데요. 틈틈이 움직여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 다시 석회물질이 쌓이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어깨 수술 후 관리 방법에 대해 환자분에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깨를 계속 앞으로 쓰셔야 되니까 수시로 꾸준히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 어깨 상태 맞춰서 운동은 가볍게 자주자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스트레칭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인데요. 수술 부위에 팔을 받치고 정상인 손을 이용해 좌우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몸통은 고정하고 어깨 사용에 집중하며 동작을 진행해야 하는데요. 이때 통증이 약간 느껴지는 정도까지만 진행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자주 움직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 몸을 더 만들고 싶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무 이제 일만 하고 평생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런 계기를 통해서 좀 건강하고 또 아름다운 몸을 만들면서 노후를 좀 아주 슬기롭게 행복하게 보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어깨는 어떠신가요? 혹시 어깨가 보내는 통증이라는 신호를 놓치고 있진 않았나요? 어깨 질환은 자연적으로 낫는 경우가 거의 없고 점차 나빠집니다. 인생의 무게만큼 무거워진 어깨, 적극적인 치료로 다시 가벼워질 때입니다.
의사는 환자의 부속을 고치는 사람이 아니라 환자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환자의 불편을 안타깝게 바라봐야 하는 마음도 있어야 하고 또 지금보다 더 좋아지게 해드려야 되겠다는 의지도 있어야 합니다. 어깨 치료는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합니다. 처음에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면 어깨 치료하러 다니느라고 1년이 금방 다 가버립니다. 제 시기에 또 고치지 않으면 수명이 짧아지기 마련입니다. 어깨를 고치는 일은 삶의 질을 되찾고 지키는 일입니다. 너무 늦지 않게 치료하고 수술하고도 한동안은 따뜻한 물속에서 스트레칭도 하고 근육 힘도 키우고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